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엑지티비입니다. 이번에는 친구들과 혹은 지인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엘더 수호자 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열심히 매핑을 하시다 보면 이제 엘더 수호자 맵이 많이 쌓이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엘더 수호자 맵이 상당히 많이 쌓여 있는데요. 바로바로 이제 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렇지 않고 저처럼 이렇게 수호자 맵을 쌓아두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한번 이제 날 잡고 하시기에 괜찮은 런이라고 생각해서 이제 소개해 드릴 건데요. 필요한 이제 준비물로는 아틀라스 패시브 노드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가디언의 도움이라는 이제 노드가 있는데요. 쉐이퍼 및 엘더 수호자 생명력이 삼십삼 퍼센트가 되면 체력이 차고 이제 다른 수호자가 난입을 합니다. 그리고 그 난입한 수호자도 이제 처치하면 일정 확률로 고유 아이템과 조각이 떨어지는데, 즉 한 판에 최대 두 개의 조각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 노드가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상관은 없기 때문에 그거는 참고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 노드를 찍으셨다면 준비물로는 이렇게 네 종류의 엘더 수호자 맵, 그리고 메이븐의 초대 디텔린 영역까지 이렇게 총 다섯 개의 맵이 한 로테이션에 필요합니다. 이거는 이제 각자 다, 그러니까 두 명 혹은 네 명에서 파티를 할 때 각자 이렇게 다 준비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파티원마다 이 준비물을 다 준비해 놓고, 그리고 이 메이븐 맵 같은 경우에는 하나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 한 개당 현재 삼십오 카오스 정도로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드릴 건데요. 이 인 파티 기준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파티원하고 이렇게 네 가지 맵 중에서 각자 갈 곳을 나눠줍니다. 사 인 파티 경우에는 다들 한 장씩 가지고 이제 서로 매핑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여기서 이제 보스방까지 먼저 갑니다. 그 이 인 파티건 사 인 파티건 일단은 서로 이제 각자 하이드에서 보스방까지 먼저 간 다음에 엘더 수호자를 만나는 것으로 이제 그게 첫 번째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보스방에 가면은 엘더 수호자를 만날 수가 있는데요. 엘더 수호자 같은 경우에는 총 삼 phase로 이제 패턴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세 번을 잡아야 되는 건데, 여기서 이제 각 파티원들은 두 번째까지는 서로 이렇게 잡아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첫 번째 phase를 넘기시고 이렇게 두 번째 phase까지도 이렇게 두 번째 phase까지도 이제 넘기게 되면은 삼 phase 전에 이제 엘더가 저렇게 데려갈 때 파티원 하이드로 저렇게 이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phase만 남겨놓는 거죠. 다른 파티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 phase만 남겨놓고 이제 순서를 정해놓은 상대방 하이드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이동한 다음에 이제 잠깐 대기하다가 준비가 완료됐다고 하면은 이제 맵 안으로 들어가서 마지막 phase인 엘더 보스, 그러니까 엘더 수호자만 잡으면서 킬 카운트를 채우는 겁니다. 이렇게 보스를 잡은 다음에 이제 반대편, 그러니까 제가 이제 친구 쪽 하이드를 먼저 갔으니까 이번에는 제 쪽 하이드로 이동을 해가지고 마지막 phase만 남겨놨던 이제 그 엘더 수호자를 킬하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하시면 됩니다. 사 인 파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네 군데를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은 순식간에 킬 카운터 네 개를 채울 수 있고 조각도 상당히 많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파티원하고 같이 그 엘더 수호자 마지막만 잡아도 이렇게 보시면 중앙에 킬 카운터가 찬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메이븐의 초대를 이용해서 뒤틀린 영역을 클리어 해주시면 됩니다. 메이븐의 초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 같이 들어가지 마시고 이 인 파티면은 이제 각자 한 번씩 해서 한 장씩 해서 들어가시면 되고, 사 인 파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역시나 마찬가지로 각자 들어가서 클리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다시 수호자를 네 번 잡고 이렇게 메이븐의 초대를 돌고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엘더 수호자들을 잡게 되면 이제 돈을 벌겠다는 약간 그런 것보다는 엘더, 그러니까 뒤에 이어지는 레드 엘더를 통해서 돈을 버는 방법이 아무래도 조금 더 수익이 나오고요.
일단 그 엘더 수호자들 조각, 이렇게 엘더 수호자들 조각을 모을 수가 있고, 메이븐의 초대를 돌 때마다 이제 이 메이븐의 문서 아이템인 이 초승달 파편이 네 개에서 다섯 개 이렇게까지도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조각과 이제 이 초승달 파편 수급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이걸로 레드 엘더 그리고 엘더 조각, 그 다음에 이 메이븐의 문서를 판매하시거나 혹은 잡아서 메이븐의 오브 등의 부가 수익을 노리기 위한 이제 앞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이상으로 간단하게 친구들, 지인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엘더 수호자 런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쉐이퍼 수호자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제 할 수 있기 때문에 쉐이퍼 수호자도 한번 그 지도가 너무 많다면 해보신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대신에 레드 엘더에 비해서 쉐이퍼 같은 경우에는 딱히 먹을 게 없어서 시즌 중반부터는 아무래도 효율이 조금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